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광고받은 제품은 서울전기 무타공 거치대입니다. 멀티탭 이제 올려놓을 때 쓰는 건데, 무타공이라는 말이 이제 뚫지 않는 거라고 해요. 근데 사실 이제 뭐 가구나 뭐 벽이나 이런 거 막 뚫으면 보기 싫, 보기 싫어지잖아요. 근데 이제 이거는 제가 이거 조립을 했는데 이미 이렇게 한 다음에 사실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쪼아서 양사이를 쪼아서 이제 책상에 딱 거치를 해요. 그럼 사실 이렇게 해놓고 위에 올리면 되거든요. 선도 정리가 되고 이제 멀티탭 위에 올리면 되는데, 만약에 엄청 넓게 쓰고 싶다 하면 이렇게 한 다음에 이 구멍에다가 다시 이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조립을 해주면 돼요. 그래서 사실은 뭐 이렇게 나사로 어디 뭘 뚫, 뚫거나 아니면 망치질하거나 드라이버로 이렇게 돌릴 일이 없다, 드릴로 이제 할 일이 없다 이거죠. 그래서 필요한 곳에 딱 거치해 놓으면 끝. 다들 네이버에 서울전기 무타공 거치대, 멀티탭 거치대 강력 추천드립니다.